아, 근데 그럼 여기 짜장면집 말고 피자집이나 치킨집 있어요? 마라도에?
없잖아요.
없어요?
형 햄버거 한번 먹지 않았어요? 백년손님 때?
그때 대인이 올 때라.
아, 맞다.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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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어, 혼자 햄버거 훔쳐 먹잖아요.
아, 그 수제버거 아직도 해?
아, 저, 저, 저 초콜릿집 가는 이제 안 할 거야.
어, 이, 망했어?
<laughs>
나 그럴 것 같았어. <laughs> 내가 먹어봤는데, 아니 근데 먹어봤는데, 아니 느낌이, 왜냐면
아, 못돼. 야, 못됐다. 진짜 못됐다. 편의점은 편의점.
편의점 있지.
있잖아.
편의점은 두 군데.
편의점 몇 시까지예요?
이십사 시간.
아, 이, 확실해요?
이십사 시간인데 밤에 누가 사래가.
아니, 그러니까 뭐, 뭐 새벽 두 시라도 문 열려 있어요?
어, 아니야. 아니, 어차피 주인은 상주하고 있으니까 이십, 이십사
아, 거기서 자.
여기서
시간이지.
있는 집이 하니까.
사시는 거죠, 그분은?
<laughs> 근데, 근데,
사시는데,
그러면 편의점에서 주무시는 거야, 그 사장님이?
아, 집에서 이제 그 있는 집에서 편의점이니까.
어, 주무시죠. 집에서 주무시죠. 그 이제 똑똑거리면은 똑,
어.
아, 편의점이 집이야?
어.
아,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이라는 거야?
아, 그래.
그러면 일단 불은 꺼놓고, 불은 꺼놓고 저희가 가겠습니다 하면 불, 불을
어, 불은 꺼놓고,
여러 집이, 응.
켜놔.
아니, 이제 그것도 이제 기분 좋은 <laughs> 해가지고.
아, 그래? 그거 옛날에 동네 상회 정도 수준 아니에요?
아, 자.
그건 편의점이 아니라 동네 상회 정도잖아요.
어, 그, 그.
근데 없는 건 없죠? 그래도 다 있죠?
아, 편의점은 그대로 편의점인데,
다 해, 다 있죠.
다 있네.
다 있죠, 다 있죠.
어차피 영업시간이 이제 여기 손님들이 끊기다 보니까, 어, 없어.
피자집도 없지?
피자집은 형 아까 그냥 거의 공항에서 사왔어야 돼요.